저희 리아퐁의 장점은 이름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퐁당의 퐁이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액체만 있다면 물에 퐁당, 탄산수에 퐁당해서 쉽게 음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고요.
네. 아, 네.
발효식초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2030 밀레니얼 세대들을 저희가 타겟팅해서 개발했기 때문에 전혀 식초에 거부감 있는 맛은 나지 않습니다.
음, 네네. 음. 네, 한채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초블레스가 어떤 회사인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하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초블레스라는 회사는요, 식초의 초와 그다음에 축복을 의미하는 블레스가 결합된 말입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식초의 축복을 함께 누려보자 이런 의미로 저희는 창업하게 되었고요.
음. 네.
제가 직접 식초를 마시면서 건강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서 이러한 식초의 축복을 리아퐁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방송을 제가 준비하면서 자료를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작년 말인가요? 세계 최초로 물에 녹여서 마시는 고체 식초. 소위 말하는 그 리아퐁? 리아퐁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개발하고 또 출시하셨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흔히들 식초라고 하면 뭡니까? 상식적으로는 액체 상태를 얘기하는데 고체 식초다? 야, 그렇다면 이 리아퐁이라는 고체 식초 구체적으로 어떤 겁니까?
네, 제가 발효식초를 직접 이렇게 음용해서 먹어본 결과 불편한 점들이 참 많았습니다.
아, 네. 네.
건강에는 굉장히 좋지만 이제 매번 일정한 비율로 음용을 해서 타서 먹어야 되고요.
음. 네네.
또 냄새가 나기 때문에 밖에서 휴대할 수 없다는 불편한 점을 느끼게 되면서 아, 이것을 고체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고민에서 개발이 시작되게 되었고요.
네.
최초로 고체화한 최초의 고체 식초 비타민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이 케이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생김새가 꼭 그 물에 타 먹는 발포 비타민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이것도 그러면 물에 넣으면 바로 녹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물에 넣어서 쉽게 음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발포 형태를 취하기는 했지만 발포 비타민과 오인하지 않아 주셨으면 하고요.
네네.
저희가 가장 큰 차별점은 발포 비타민에 들어가 있지 않은 건강에 좋은 3년 숙성 발효 식초가 들어가 있다는 점이 큰 차별점이니까 이 부분을 가장 좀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음. 네. 네.
대신 발포 비타민의 편리성과 그다음에 휴대성은 저희가 함께 제품으로 승화시켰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럼 직접 이렇게 또 갖고 나오시고 또 직접 지금 탄 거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제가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네, 한번 음용해 봐 주실까요? <laughs> 네.
전혀 뭐 식초 냄새가 안 납니다.
네, 맞습니다. 발효식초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2030 밀레니얼 세대들을 저희가 타겟팅해서 개발했기 때문에 전혀 식초에 거부감 있는 맛은 나지 않습니다.
네네. 처음에는 뭐 식초 신맛도 나고 이럴 것 같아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제가 마셔봤는데 이거는 진짜 참말입니다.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이 그 리아퐁이라는 식초, 이게 발포성 고체 식초라는 것 이외에 시중에 지금 나와 있는 기존의 뭐 발효 식초들하고 대비해서 어떠한 뭐 차별점, 어떤 강점 있는지 그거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저희 리아퐁의 장점은 이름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퐁당의 퐁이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액체만 있다면 물에 퐁당, 탄산수에 퐁당해서 쉽게 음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고요.
네. 아, 네네.
또 발효식초에 대한 거부감을 갖고 있는 소비자들이 처음에 쉽게 아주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 발효식품들은 대부분이 뭐 현미를 사용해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리아퐁 또한 어떻습니까? 그 현미로 만든 흑초를 또 사용하셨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신 그 숙성기간, 아까 3년이라는 숙성기간이 필요하댔는데 그 3년이라는 숙성기간이 왜 그토록 중요한가요?
네, 네. 아, 네네. 식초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은 맛과 풍미를 지니게 되고 영양소 또한 이제 많아지게 되는데요.
네. 네네.
저희는 가장 깊은 상태의 식초를 사용하기 위해서 3년 숙성 흑초를 사용하고요. 또 기존에 나와 있는 그 대기업들의 제품들보다는 확실한 품질력과 그리고 또 이런 식초의 효능을 좀 더 강조하고 싶어서 3년 숙성 흑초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또 직접 눈으로 보고 또 마셔보니까, 아, 이래서 IP 스타트업 로드데이에 선정이 되셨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특허를 포함해서 또 각종 인증을 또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말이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대표되는 거 몇 가지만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네. 저희 제품이 건강기능식품으로 런칭을 했다 보니까 GMP 인증은 필수고요.
네.
그다음에 저희가 상표권 획득이나 또 이 제조 레시피와 관련된 특허 출원이 총 5건 출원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초블레스라는 그 회사를 세운 지가 이제 한 1년이 조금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짧은 시간 안에 정말 놀라운 성과를 이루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아마 준비 단계부터 뭔가 자신감을 또 가지고 있었을 것 같고, 또 대표님 자체, 또 발효식품이라는 자체를 또 워낙 잘 알고 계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표님 어떻습니까? 건강식품도 상당히 그 시중에는 종류가 많은데 왜 하필이면 발효식초에 그렇게 필이 꽂혔는지, <laughs> 어떤 계기나 사연이 있어서 발효식초 개발하시게 되는지 그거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이제 보기와는 다르게 또 전통 한문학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통을 널리 알리고 또 이것을 글로벌화하는 것에 좀 관심이 많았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자연스럽게 문화체육관광부의 그 다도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네.
우리나라의 음료들이 식혜나 수정과 외에는 특별하게 이렇게 섭취할 만한 것들이 없더라고요. 이런 부분에서 아쉬움을 느끼게 되었고, 이 발효식초를 직접 음용해 보면서 그 효과가 대단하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면서 이것을 상품화해서 음료처럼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게 해야겠다라는 아이디어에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실제로 그 식초를 드시면서 건강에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고 하는 말씀.
네.
자, 하지만 그 단계를 넘어서 직접 개발과 창업에까지 또 이르셨는데, 자, 대표님의 도전 정신이 정말 남다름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런데 말이죠. 시간이 참 아쉬워요.
네, 끝이네요.
시간이 훌쩍 가버렸는데 어떻습니까?
<laughs> 네.
오늘은 뭐 대표님 이만 보내드리지만 내일 다시 한번 나오셔서 더 좋은 얘기, 더 아름다운 얘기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너무 감사한 제안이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 리아퐁의 탄생 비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이 시간에 우리 초블리스의 한채원 대표님을 다시 모시고 대표님의 발명과 또 창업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 그리고 성공 스토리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발명은 역사가 되고 특허는 여러분들의 재산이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추는 그날까지 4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